남구 문현 삼 동과 사 동을 연결하는 지하보도가 준공 사십 년 만에 새단장했다는 보도 지난 삼월에 했었는데요. 불과 오 개월도 안 돼 물이 새고 시설물이 고장나는 등 부실공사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김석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남구 문현 삼 동과 사 동을 잇는 지하보도인 이음길입니다. 지난 삼월 준공 사십 년 만에 새단장했습니다. 이동약자를 위해 엘리베이터를 설치했고 육십 미터의 내부 인테리어도 싹 바꿨습니다. 그런데 불과 사 개월여가 지난 지하보도 곳곳엔 물이 새고 있습니다. 벽 틈으로 나온 물이 페인트를 들뜨게 하고 그 위로도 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지하보도 출입구 쪽 누수가 심각합니다. 페인트 일부가 벗겨져 콘크리트 벽체가 드러나 있습니다. 빗물이 벽을 타고 흘러 조명등에서 떨어지고 있습니다. 확인해보니 네 곳의 출입구 중 세 곳에서 누수 현상이 발견됐습니다. 내부 벽면엔 곰팡이까지 펴 있습니다.
보행하는 데 있어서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고 어, 페인트 침전수가 머리에 떨어지고 한다는 것은 부실공사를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
바닥 배수로에도 쓰레기 등 침전물이 쌓여 여름철 악취 발생이 우려됩니다. 시설물도 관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조형물엔 먼지가 가득하고 홍보 영상이 나오는 모니터는 아예 꺼져 있습니다.
그 반기별로 한 번씩 이렇게 지금 청소를 하고 있고, 그래서 백 퍼센트 지금 물을 갖다 차단한다라고는 보기 어렵기 때문에 저희들이 일단 유도 배선을 최도로 최단하고, 그다음에 위쪽에는 또 이제 저희들 그 뭐 토질 뭐 전문가분 뭐 자문을 받든지 또는 여러 분 전문가 자문을 받아서 일단은 뭐 어 저희들 흔히 말하는 지금 뭐 그라우팅이라든지 그런 이제 보강 공법을 통해 가지고 일단은 하려고도 지금 고민을 지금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
음. 음. 예. 음. 한편 문현 삼, 사 이음길 환경개선 사업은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됐고 지금까지 십구억 원이 투입됐습니다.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.